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중 x에 대한 항등식인 것만을 예, 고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항등식에 대한 성질을 먼저 기억해야 되는데, 항등식이 뭐냐라고 물으면 x의 값에 관계없이, 지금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 이 개념을 먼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한 이제 항상, 그래서 항등식인 거는 그래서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다 해서 항등식인데, 이거를 기억을 하면서 항등식을 찾을 때는 이게 성립합니까를 묻는 거예요. 좌변과 우변이 모양이 같습니까? 지금 요 내용을 체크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진행해 볼게요. 자, 기역은 좌변과 우변을 지금 뭐 이항하면서 x값을 찾는 게 아니에요. 그 모습 그대로 봤을 때 좌변과 우변을 정리할 게 없어. 그럼 동량이 없기 때문에 정리할 게 없는 상태에서 그대로 같지가 않죠. 삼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일은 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기역은 그냥 항등식이 아니다. 자, 니은 같은 경우는 자, 좌변이 x와 엑스 마이너스 삼의 곱으로 되어 있단 말이야. 그게 x제곱 마이너스 삼이다. 그럼 전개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지금 같은 형태가 되었느냐 확인하는데 다르죠? 여기 마이너스 삼 엑스인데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럼 니은도 항등식이 아니다. 자, 그럼 디귿을 정리해보면 우변은 이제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자, 그럼 좌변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엑스. 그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로 좌변과 우변이 일치함을 보이죠. 아, 그렇다면 항등식이네. 왜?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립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리을 한번 진행해 보면, 자, 리을은 우리 그 공식을 알면 되죠. 인수분해 공식 또는 그 곱셈 공식을 통해서 진행하면 되는데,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다. 자, 우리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x 세제곱 맞죠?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b 그대로 플러스 삼 엑스 비 제곱 그대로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공식대로 진행하면은 그대로 나오게 되는 게 보이네요. 그럼 리을도 항등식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항등식이 아닌지 맞는지 구분하고 싶다는 거는 지금 뭘 기억하면 된다? 항등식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이 좌변과 우변이 같은 상태다. 형태가 똑같은 상태다. 이거를 이해할 수 있어야만 한다. 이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